안녕하세요. 우리 아이 주치의 수의사 쿠쿠리언니입니다. 겨울철이라 기침을 하는 아이들이 많은데요. 오늘은 기침을 유발할 수 있는 강아지 심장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강아지 심장병 중에 가장 흔한 질병은 판막질환입니다. 특히 말티즈, 시츄, 포메라니언과 같은 소형견에서 나이가 들면서 판막의 기능이 떨어지는 이첨판 폐쇄부전증이 가장 많습니다. 판막이라는 구조물은 심장이 펌프질을 할 때 혈액이 한쪽 방향으로 흐르게 하는 문과 같은 역할을 하는데요. 판막에 변성이 생기게 되면 이 문이 잘 닫히지 않게 되고 혈액이 거꾸로 역류하는 증상이 생기게 됩니다. 이렇게 거꾸로 역류하는 혈액이 많아지다 보면 심장이 점점 커지고 폐 압력이 높아지면서 폐수종과 같은 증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심장병의 치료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